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왕 대표입니다. 자, 오늘 종목은 한화오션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한화오션, 우리 그동안 이 한화오션으로 수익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지금 3만원 초반대부터 시작해서 57,000원대까지 주가를 상승을 했고요. 52주 최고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자, 오늘 윗꼬리를 달고 조금 내려왔어요. 오늘 장중에 보시면은 거의 뭐 한 5% 가까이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57,000원까지 이렇게 찍었습니다. 그죠? 57,000원까지 찍었다가 장중에 윗꼬리를 조금 달면서 이 종가는 52,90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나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 잠시 열을 식혀주는 거는 오히려 이 주가 상승에 큰 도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현재 이 3만원대에서 57,000원대까지 급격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열기를 한번 식혀주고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화오션 지금 현재 이 미국발 초대형 호재가 뜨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 트럼프가 취임을 했습니다. 그죠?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을 하면서 바로 이 조선과 관련된 사업은 앞으로 동맹국에게 맡기겠다라고 했는데 그 동맹국이 바로 우리나라 대한민국입니다. 자, 왜 대한민국일 수밖에 없는지 그런 내용들을 오늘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 조선업에서도 한화오션이 지금 미국 해군, 자, 해군과 관련된 사업도 엄청나게 따낼 바로 그 앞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가 역대급 매출액을 낼 수 있는 그러한 한 해가 다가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과거의 차트를 조금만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자, 과거의 차트에 비해서 지금 어떻습니까? 이제 박스권을 이제 돌파를 했어요. 이제 돌파해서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과거의 거래량에 비해서 최근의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지고 있죠. 자, 이거는 여러분들 이제 주가가 역대급으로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온다라는 겁니다. 자, 과거에 여러분들 자, 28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갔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얼마입니까? 자, 5만 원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그렇죠? 5만 원 구간이기 때문에 앞으로 충분히 5배 이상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상승 여지가 남았다라는 겁니다. 물론 주가가 한 번도 안 쉬고 여러분들 이렇게 뭐 쭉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자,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자, 한화오션으로 우리가 앞으로 얼마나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잡겠습니까? 이런 구간에서는 무조건 물량 늘려서 매수 진행을 하시고 고점이 오면은 자, 수익 실현해야 돼요. 매도 무조건 매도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이러한 매매 전략과 함께 지금 한화오션이 어떠한 호재가 더욱더 많이 남아있는지 이러한 부분을 하나하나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시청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이 한화오션과 관련된 조만간 트럼프가 이제 취임을 했고 이 계약들이 나올 거예요. 엄청난 수천억 원대에서 수조 원대 계약이 나올 수 있는 그 시기가 왔습니다. 바로 눈앞에 있기 때문에 이런 제가 단독으로 입수한 이 계약 내용들까지 오늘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공유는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 한화오션 소통방에서 함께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이 소통방에 입장하시면은 제가 이 매매 전략, 즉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함께 진행할 예정이고요. 자, 지금 앞으로 납품할 수 있는 공급 계약들, 이 정보에 대해서도 함께 공유해 드릴 텐데, 소통방 입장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위에 제 전화번호가 하나 나왔을 거예요. 보이시죠? 010-2823-8849로 한화오션 할 때 이렇게 한이라고만 딱 한 글자 적어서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신청해 주시면은 소통방에 바로 입장 가능하니까요. 많이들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들어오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 추천 종목들까지 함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입장해서 우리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그리고 지금 현재에서 지금 매수를 하는 게 맞는지 매도를 하는 게 맞는지 이런 매매 전략에 대해서 꼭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기 때문에 꼭 입장하셔서 소통방에 우리 여러분들 중요한 내용들 꼭 알아가시기 바래요. 자, 그러면 한화오션이 왜 더 갈 수밖에 없고 앞으로 호재들은 어떤 것들이 남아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가 트럼프발 이슈가 일단 가장 큽니다. 트럼프가 대놓고 이야기를 했어요. 앞으로 이 조선주와 관련된 조선 사업과 관련된 거는 이 동맹국과 함께 진행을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직접 발표를 했고요. 해군력을 늘려서 앞으로 중국을 견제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얘기한 내용들, 지금 조선업과 해군력을 증강시키기 위해서는 어떠한 기술력이 필요하냐? 바로 이런 잠수함, 그다음에 선박 이런 것들의 건조와 제조를 할 줄 알아야 돼요. 그 기업이 바로 한화오션이란 이야기입니다. 한화오션이 예전부터 이런 뭐 전투함이라든지 잠수함이라든지 이런 뭐 유지보수도 했고 그다음에 제조도 함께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화오션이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보시면은 트럼프가 이야기를 이렇게 했어요. 자, 지금 우리는 뭐 미국입니다. 자, 미국 같은 경우는 선박이 필요하지만 배를 더 이상 만들지 않겠다라고 공언을 했습니다. 대신에 이 선박 건조와 관련돼서는 동맹국을 이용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동맹국이 누구냐? 바로 이 트럼프가 이야기한 동맹국은 어디? 대한민국이다 라고 보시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런 여러 가지 선박이라든지 잠수함, 전투함을 만들고 유지 보수를 하기 위해서는 어디가 필요하다? 한화오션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대놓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이 한화 부회장이 누구를 만났습니까? 미국 국무부 장관 등 주요 각료를 만났어요. 이번에 트럼프 취임식 때. 왜 만났겠습니까? 사전에 미리 얼굴을 익혀두고 한화오션에서 이미 사전 작업이 들어간 거예요. 어디에다가? 자, 미국 정부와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만난 겁니다. 만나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이미 MOU 체결, 사전 작업을 다 끝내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조만간 초대박 호재가 터질 걸로 예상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화오션이 이런 미국에 대한 이 해군 함정, 요거 정비 사업, MRO라고 하죠, 여러분들. MRO. 유지 보수 정비 사업을 함께 진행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거기에다가 잠수함까지 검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미국은 중국이 해군력을 굉장히 많이 늘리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나라가 이 해군력, 즉 군사력을 증강시키는 것을 절대 용납 못합니다. 트럼프가 더 심해요. 그래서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해군력을 증강시킬 것이다라고 공언을 했고요. 이러한 사업에 한화오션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란 이야기입니다. 앞으로 얼마나 많은 수주가 나오겠습니까? 여러분들. 그쵸? 이런 내용들만 보더라도 이미 다 감이 오실 거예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이런 LNG와 관련된 운반선까지 함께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미국과 함께 협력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누가? 한화오션이. 자, 그래서 이 한화오션이 올해 2025년도부터 2028년도까지는 기본적으로 역대급 매출액을 계속해서 낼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주가가 안 올라갈래야 안 올라갈 수가 없다는 이야기인 거겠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 현재 한화오션을 보유하신 분들 또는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은 반드시 이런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어떠한 정보가 나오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수익이 결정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미국뿐만 아니라 인도까지 진출을 앞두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인도 정부에서 지금 이 한화오션에 방문을 했습니다. 그죠? 현지 조선소 방문을 했고요. 왜 그랬습니까? 바로 이 한화오션의 기술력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이 한화오션이 미국뿐만 아니라 이런 인도 지역 쪽까지 굉장히 다양한 수주를 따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유럽 지역도 지금 바로 이런 해군력과 관련된 증강을 모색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하게 한화오션을 찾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중국이 하겠습니까? 유럽이나 미국은 중국을 적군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한화오션이 우리나라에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 현재 주가 많이 올라간 것처럼 보이죠? 정말 많이 올라간 것처럼 보입니다. 아니란 얘기예요, 여러분들. 목표가 얼마라고 그랬어요? 28만 원 간다고 했죠? 지금 현재 얼마예요? 5만 원이에요. 5만 원. 여러분들 5만 원이라고요. 몇 배 가야 돼요? 곱하기 5배 가야 됩니다. 무조건 올라갑니다. 대신에 이렇게 N자 형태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가와 매도가를 잘 알고 접근하자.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에 횡보가 나올지 아니면 여기서 한번 눌러줬다 올라갈지 이러한 게 결정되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 만큼 반드시 이런 내용들, 매매 전략을 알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런 소통방에 입장시켜 드리고 있고요. 한화오션 단 한 주라도 보유하신 우리 주주분들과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은 반드시 이런 핵심 정보 자료를 꼭 알고 가자. 어떠한 공급 계약들이 남아있고 지금 앞으로 주가는 어떻게 변경될 것인지에 대해서 제가 꼼꼼하게 이 자료를 묶어놨고요. 자, 실시간 매수가와 매도가, 이 매매 전략도 함께 여러분들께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요 자료는 제가 단독으로 입수한 자료이기 때문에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여러분들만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에 제 전화번호 010-2823-8849로 자, 한화오션 할 때 한이라고만 딱 한 글자입니다. 한이라고만 문자 작성해서 보내주시면은 소통방에 입장 가능하고요. 실시간 매매 전략까지 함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 보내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께 최근에 문자로 보내드렸던 종목들 보시면은 최근에 GNC에너지 하나 보내드렸습니다. 그쵸? 요 종목 말고도 굉장히 많은데, 자, 매수가 8,500원이었습니다. GNC에너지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이런 종목들은 놓치시면 안 돼요. GNC에너지 얼마에 추천드렸다? 8,500원 이하. 그러면 어디예요? 여기입니다. 8,500원 이하에 이렇게 매수해서 얼마까지 갔습니까? 자, 8,500원 그리고 13,000원까지. 상한가 같네요, 오늘. 자, 이거 여러분들 이거 더 갑니다. 이런 종목들 제가 매수가와 매도가에서 추천드린다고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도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이런 무료 추천 종목들 받아갈 수 있으니까 소통방에 꼭 입장하시고, 그동안 무료로 추천드렸던 종목들 보시면 30%에서 많게는 200%대까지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고 있어요. 아직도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말고 꼭 잡아가시고요. 제가 무료 추천 종목 이번에 세 종목 준비해놨습니다.
단기간에 50% 이상 상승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준비를 해놨고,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 추천 종목으로 나갈 종목이니까 꼭 놓치지 말고, 자, 위에 제 전화번호 010-2823-8849 여기 전화번호로 한화오션 할 때 한이라고만 딱 한 글자 작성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여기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놨습니다. 이렇게 더보기라고 있는데요. 요거 누르시면은 간편하게 문자 보낼 수 있는 간편 문자 기능입니다, 여러분들. 자, 요것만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가 전송되니까 여기로 이렇게 한화오션 할 때 한이라고만 딱 한 글자 작성해서 문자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5년도 여러분들 수익들 굉장히 많이 날 수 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고요. 자, 그 중에서 상승이 가장 유력한 주도주들 요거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2025년도에 가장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께 제가 함께 소통방에서 나눠드리고 있고, 한화오션도 굉장히 크게 우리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많이들 수익 보시라고 제가 이러한 내용들 함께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소통방 꼭 입장하시고 2025년도는 행복한 날들, 그 다음에 돈 많이 벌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꼭 문자 신청해서 수익들 많이 벌 수 있는 한 해 되시길 기원드리도록 할게요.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시초가에 매수하면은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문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참여해 계시고 계신데, 제가 8시 30분 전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셨던 분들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 10%입니다. 자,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 매매 하실 분들 제가 시초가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자, 다른 종목 하나 또 볼까요? 지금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셨으면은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최소 하루에 10%씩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해서 목표 수익률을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이 딱 잡으시고요. 이러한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위에 보이시면 여러분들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죠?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 전화번호로 참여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자, 이러한 종목처럼 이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주가 급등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 종목뿐만 아닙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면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엄청난 급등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급등 나와서 그 위에서 계속 횡보를 했죠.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분석한 후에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저냥 이런 종목들 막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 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 전에, 왜냐하면 장이 9시에 시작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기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하세요. 중장기 종목 하실 분들은 요 단타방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하루에 10% 정도 수익을 딱 보실 분들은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 보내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만 좋아하실 분들 지금 참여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 우리 여러분들이 참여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셔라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장에서 단타로 우리 여러분들 수익 보실 분들도 계신 테고요. 그다음에 이 중장기 종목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와 중장기 종목으로 수익 한번 보실 분들 굉장히 요즘은 변동성이 심해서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보조 지표 세팅 방법, 즉 핸드폰과 PC로 모두 다 설정이 가능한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보조지표 말고도 더 많은 보조지표를 제가 어떻게 설정을 해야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을 고를 수 있는지, 지금 현재가 고점인지 저점인지 알아낼 수 있는 이러한 내용까지 확인할 수 있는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나눠드릴 거고요. 자, 첫 번째 내용은 MACD 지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를 나타낸 겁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보시면은 매도 시기와 매수 시기가 정확히 차트 이 기준선을 돌파하고 떨어지는지 상승하는지 요거에 따라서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가 결정된다는 얘기입니다. 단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보조 지표 하나로 100%의 상승과 하락 시기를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약 80% 이상 이렇게 확률이 나오는데, 자, 이 나머지 20%의 리스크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 리스크를 보완해 주기 위해서 다른 지표, 여러 가지 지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다른 이번에 지표, stochastic 지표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지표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상승 시기와 하락 시기 그대로 내려가 보면 이 기준선을 돌파하는 순간, 자, 이게 상승 시기고요. 이때 매수를 해야 되겠죠. 반드시 어때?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때는 여러분들, 자, 이 시기 따라 올라가 보세요. 여기에요. 장대 음봉 나오는 시기, 요 빠지잖아요, 여러분들. 기준선 하향 돌파하죠. 이때는 어떻게 된다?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지표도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80% 정도 확률이 있지만 20% 정도의 리스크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리스크를 없애기 위해서는 다른 보조 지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굉장히 많이 세팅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윌리엄스 지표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중장기적인 성향이 좀 끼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미리 바닥에서 횡보할 때 미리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 기준선 돌파해서 위로 올라가고 있죠. 자, 이런 부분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미리 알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주가가 다시 또 바닥에 내려왔던 시기 이후에 상승하는 시기, 기준선 돌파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바닥에서 지금 이 기준선을 또 하향 돌파하는 이러한 시기 때는 반드시 매도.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우리 여러분들께 일일이 하나하나 다 정확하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envelope 중심선 같은 경우도 굉장히 유명하죠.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지표입니다. 자, 요거는 지표 세팅 값이 필요합니다. 요 선 하나하나 모두 다 이 세팅이 필요해요. 자, 어떤 세팅이 필요하느냐? 자, 지수에는 숫자가 들어갑니다. 기준 숫자가 들어가요. 이 숫자를 얼마로 설정해 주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숫자 세팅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 자료로 꼼꼼하게 넣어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이 envelope 중심선을 이 기준으로 해서 상승 시기는 이 중심선을 돌파했을 때, 지금 계속 하락선에 있다가 이 기준선을 돌파했을 때 이때 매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준선, 이 저항선과 지지선을 지금 하락으로 떨어뜨릴 때 이때 어떻게 매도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자, 이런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차트에다 설정을 해놓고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는 게 승률, 즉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개인분들이라면 반드시 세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거를 제가 하나하나 다 정리를 해놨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보조 지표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일일이 정확히 나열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보조 지표 세팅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서 정말 쉽게 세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 지금 우리 개인분들께서 매매하시려면은 반드시 이 보조 지표를 제발 세팅하자. 요거 힘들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한두 시간 투자해서 여러분들 요런 걸 찾을 수 있다고. 수익 종목 찾는 방법 얼마나 중요합니까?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요거 찾는 방법 너무나 중요하죠. 그리고 단타로 수익 보실 분들도 반드시 보조지표 세팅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께 이런 보조지표 세팅 자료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는 얘기요. 자, 무료로 제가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 뭐 해주실 게 뭐가 있죠? 구독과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이 자료 받으실 분들은 어떻게 세팅해야 되는지 배우실 분들은 제가 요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내라? 자, 문자로 보조. 자, 문자로 보내는 거 여러분들 문자로 보조라고 꼭 문자 전송해서 제가 확인이 돼야 여러분들께 보내드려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고 계시지만 우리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모두 다 요거 보내드립니다. 자, 내가 여러분들 개인으로서 수익을 너무나 많이 보고 있다. 난 너무나 혼자 잘한다. 이런 분들은 물론 뭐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나는 최소한 수익을 많이 보고 싶다. 나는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하락하는 종목들 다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우리 개인분들이라면 꼭 신청하세요. 이거 돈 받고 보내드리는 것도 아니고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는 거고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셨죠? 자, 지금 바로 문자로 어떻게 보조라고 두 글자 딱 보내주시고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 수익들 대박 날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시기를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